가을바람 솔솔 부는데 어떤 맛있는 음식이 생각나시나요? 오늘은 가을철 절대 놓칠 수 없는 환절기 건강 지킴이 제철음식 다섯 가지를 쇼츠 스크립트로 소개해 드릴게요. 첫 번째는 바로 가을 전어 굽는 냄새에 집 나간 며느리도 돌아온다는 속담의 주인공 고소한 전어입니다. 오메가삼와 칼슘이 풍부해 가을철 기력 보충에 최고랍니다. 두 번째는 오동통한 살과 달콤한 맛이 일품인 대하입니다. 소금구이, 찜, 버터구이 등 어떤 요리든 입맛을 돋우는데 이만한 게 없죠. 세 번째는 바다의 우유라고 불리는 굴이에요. 탱글탱글한 식감과 풍부한 영양으로 피로회복과 면역력 증진에도 아주 좋답니다. 초장 콕 찍어 한 입 드셔보세요. 네 번째는 따뜻하고 달콤한 가을 간식의 대명사, 밤입니다. 비타민과 탄수화물이 가득해서 환절기 피로회복에도 아주 좋아요. 마지막으로 독특한 향과 쫄깃한 식감을 자랑하는 은행입니다. 혈액순환과 면역력 증진에 도움을 준다고 하니 적당히 챙겨 드시는 건 어떠세요? 과다 섭취는 금물이에요.